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해했어요? 여러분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이게 뭐예요, 혜리야? 축구예요. 맞아요. 축구 모두 몇 명이에요? 우리 팀 모두 몇 명이에요? 몰라요? 맞춰보세요. 축구는 한 5명, 7명, 9명, 11명, 15명. 자, 오지선다의 수능선지입니다. 축구는 우리 팀이 골키퍼 포함해서 모두 몇 명일까요? 몇 명이 할까요? 5명, 7명, 9명, 11명, 15명. 몇 명 할 것 같아요? 15명 맞아요. 15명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 5명이 막 쓰죠. 그러니까 여기 다 4, 5명, 5명 쓰고요. 골키퍼 1명까지 해서 15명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다 잘 알고 있네. 그쵸? 5, 5, 4, 1 전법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거 있어. 맞아. 가끔 감독이랑 코치 2명까지 같이 뛰니 같이 2명 뛰고 단장도 뛰거든. 그러니까 15명 맞아요. 잘 알고 있네요. 맞아요. 그러면 축구가 15명이 하죠. 막 개떼처럼 막 15명이 막 해요. 단장 막 바꾸고 바로 바꾸고 막 그래요. 잘하네. 자, 우리 혜리가 축구는 15명이 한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농구는 몇 몇이에요? 3, 5, 7, 9, 11, 15. 아, 3명은 좀 너무하다. 그치? 3명 너무하다. 농구는 우리 팀이 몇 명이에요? 11명. <laughs> 그러니까 중국에서 오셨나 봐요. <laughs> 아니, 중국에서 기본적으로 10명 이상이 해야 돼. 어? 11명이 하죠. 와, 장난 아니겠다. 야, 그러면 그 뭐 득점이 한 150점은 나오겠는걸? <laughs> 그치? 골대 밑에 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이야, 이 스케일이 굉장히 크다. 농구 11명. 이야, 좋은데. 야구는 그러면 참고로 얘기하면 이 세 팀 중에 야구가 제일 많아요. <laughs> 야구는 실제로 야구, 농구, 축구 중에 진짜로 야구가 제일 많이 해요. 자, 야구가 제일 많이 합니다. 그럼 이제 요번에 몇 명이 할까요? 크게 잡아야겠다. 그치? 야구는 5명. 아, 5명은 너무하다. 그치? 제일 많다고 했으니까 9명, 11명, 15명, 20명, 24명. 몇 명이에요? 24명 정도 하겠죠. <laughs> 야구는 20명 하죠. 맞아요. 잘하네요. 천재 아니야? <laughs> 천재죠. 그쵸? 그래서 타자가 2명이 서요, 원래. <laughs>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laughs> 치고 싶은 놈이 칩니다. 투수도 2명 던져요. 한 명은 페이크야. 이렇게. <laughs> 이야, 잘하는데. 대륙에서 오셨어. 기본적으로 한두 명은 안 해. 그치? 컬링도 한 10명 하잖아. 알지? 굴리는 애 막 10명이 막. 이야, 그래요. 이렇게 모를 수가 있군요. 자, 나중에 정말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줘야겠죠. 농구는요, 5명이 해요. 선수가 5명이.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로. 되게 적어 보이죠? 5명이 해요. 야구는요, 9명이 합니다. 야구는 뭐 12, 20명씩 안 해. 그 다음에 축구는 몇 명이 할까요? 축구 몇 명이에요? 11명이 합니다. 알겠죠? 이게 맞아요. 나중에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이 영상 보는 친구들 많이 모를 수도 있어요. 관심이 없으면 모를 수 있죠. 축구는 11명이 합니다. 지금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누군지는 알아요? 박항서잖아요. 아, 그래서 요번에 막 레알 마드리드가 막 요번에 잘 막 올라가고 스즈키컵에서 결승 올라가고 난리 난 거죠. 베트남에서. 몰랐어요? 박항서 감독님이 지금 레알 마드리드 감독님이잖아요. 몰랐어요? 그 뭐죠? 호날두랑 지단이랑 투톱이고. 몰랐어요? 중간 미드필더는 캉테라고. 오, 알레 캉테. <laughs> 몰랐어요? 좀 있으면 손흥민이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너무 모르네. 아니, 박항서 감독님이 지금 레알 마드리드 맡은 지 3년차 스즈키컵 올라가고 베트남 애들 난리 났는데 그걸 몰라요? 너무 모른다. 자, 봅시다. <laughs> 자, <laughs> 많은 사람들이 서 있었어요. 그 다음.